천운을 가졌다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조상이 돕는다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왜 우리 보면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쟤는 노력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왜 쟤는 나보다 훨씬 낫지? 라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를 할 거예요. 아니면은 정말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뜻하는 대로 정말 술술술술술술 잘 풀려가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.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신령전에 빌고 조상전에 빌어서 잘 되었다라기보다는 정말 선대에서 빌어 내려왔던 공줄이 정말 윗대에서 조상들이 너무 잘 빌어오고 잘 맑혀져 있는 것들이 후손한테 이제 도래하다 보니까는 후손이 그 복을 받아먹는 겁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그러한 손님들이 오시잖아요. 조상이 맑혀져 있는 손님들이 오시면은 정말 그 손님 뒤끝에 따라 들어오는 조상분들은 의대도 정말 깔끔한 걸 입고 오세요. 정말 깔끔한 정장을 입고 들어오시는 조상님도 계시고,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딱히 점사를 볼 게 없어요. 그게 뭐냐면은 다 뭔가 되어지고 이미 조상에서 끌고 가시는 분들인데, 그런 분들 오셔서 하는 게 그겁니다. 그냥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 관점을 이렇게 흘러가면 될 것인지 맥락만 짚어주고 설명해주면 끝나요. 그런 분들은 뭔가 크게 힘든 고난이 없으셔요. 왜냐? 그만큼 받쳐주고 또 위에서 끌어당겨주기 때문에. 근데 간혹가다 이게 부작용이 조금은 이런 분들이 나이가 드시면은 이게 이 자식한테도 내려가야 되는데 하대로 퍼지지를 못하는 거예요. 자기가 조상의 줄을 다 감고 있고 그 복을 다 가지고 있다 보니까는 이게 하대로 내려가서 자식들도 조금 풀리고 자식들이 조금 되어져야 되는데, 실질적으로 요즘 간혹가다 손님분들이 보면은 요 분들의 자식분들이 오시면은 조금 많이 힘들어 하세요. 선생님, 저는 왜 하는데 안 될까요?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잘 사셔서 오히려 저를 무시하시는데 저는 왜 이럴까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간혹가다 있으세요. 부모가 너무 이 조상의 복을 다 가지고 또 부모가 너무 강해서 이 기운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자식들이 안 풀리는 부작용도 조금은 가지고 있다. 하지만은 정작 그 본인은 그걸 모르시죠. 그저 나는 내가 하는 만큼 다 잘 되어줘 잘 풀려가니. 그러니 어찌 보면은 후손도 조상을 잘 만나야 돼요. 조상도 후손을 잘 만나야 되고, 또 이거를 내가 이렇게 조상덕을 받고 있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또 조상을 대우해드리는 자손도 분명히 계시거든요. 그렇게 해서 또 자기가 살아나가는 길을 열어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세요. 분명한 거는 조상복 또 이 천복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정해져 있다. 전생에 업적을 잘 지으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은 조상 자리에서 이렇게 닦여져 내려온 공줄이 이 자손한테 도래를 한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잘 불려서 받아먹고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다 라는 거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